반갑습니다. 이게 또 뵈니까 아, 정말 오래간만에 뵙는 분도 계시고, 사실 뭐 이게 교육이라고 한답시고 이렇게 좀 공지해서 오셨는데 크게 기대하고 오신 분들에게는 조금 실망이 있을 수도 있어요. 아, 이거야? 겨우? 아, 요 정도로 이게 너무 쉽기 때문에 그래도 이게 또 얼굴들 뵙고 또 이렇게 인사도 하고 또 좋잖아요. 그죠? 예, 이러니까 또 모이고 또 이렇게 겸사겸사, 예, 이렇게 오시라고 했어요. 자, 여기 다 근데 해빙기 사셨나요? 네. 다 가져가실 분들이죠? 가져가신 분도 계시죠? 예, 가져가신 분은 또 가져가면 안 돼요. 예, 사실 누군지 몰라, 지금. <laughs> 그냥 가져간다고 해도 몰라, 사실은. 요거 시작. 이거 누르기 전에 요거, 요거다 담궈야 돼, 물속에다. 물속에다 담그시고, 해빙기 줄은요, 어, 전용 해빙기 줄을 쓰시는 게 좋아요. 예, 이 해빙기 줄은 워낙 이 고온이다 보니까 잘못 사용을 하게 되면 얘가 막 노글노글해지고 스팀이 제대로 안 나고, 여기, 여기다 이거 튄다. 이게 워낙 뜨거우니까 장갑, 오신 분들 이 장갑 하나씩 다 드릴게요. 네. 택배비예요. 네. 네. 이렇게 놓고 시작이냐? 배관, 배관 속에 집어넣을 때는 뭐 그냥 넣으시면 돼요. 다 얼었다 싶으면 얘가 그냥 쑥 들어가겠죠. 예. 그때 이제 멈추고, 그 잔수 제가 한번 눌러줘 보세요. 네. 요게 이제 다 빠질 때까지 있으라는 거죠, 지금. 예. 네. 그죠? 맞아 들어가죠. 예, 지금 이제 빠지는, 이게 빠지는 거죠, 지금. 음. 네. 이게 다 나오면 이제 끝난 거고요. 혹시 이 호수에 남아있는 배, 있을 거예요. 그, 요것도 혹시 이게 얼을 수가 있어요. 차에다 두고 다니면. 그러니까 물을 다 빼주는 게 좋겠죠. 이 배관 내에 있는 거. 이게. 근데 거의 잔수가 지금 제거가 됐으니까 다시 꺼줘 보세요.